제가 봤을 때는 세 개 다 청약할 것 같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리기리세 기리십니다. 안녕하세요, 기리분들. 저 매주 매주 토요일마다 돌아오는 그 시간입니다. 이번 주 공부 일정 또 한번 재밌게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자, 첫 번째입니다. 이번 주에 우리가 상장했던 주식이 있었죠. 어떻게 팔았는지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세크입니다. 공모가 만 오천 원, 시초가 이만 이백 원, 고가는 이만 구백 원으로 조금은 아쉽게 마무리가 된 기업입니다. 한 주당 오천 원밖에 수익을 보지 못했고, 다만 첫날의 하락 이후에 다시 점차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죠. 자, 그래서 저 기릿은 한 개를 받았고 시초가 매도해서 오천백 원의 수익을 거뒀습니다. 다음입니다. 자, 이번 주에 청약한 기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라는 기업이 있었죠. 자, 이 친구는 한국투자증권에서 진행을 했고 경쟁률이 매우 좋았습니다. 천 대 일, 의무 확약도 삼십사 퍼센트까지 늘어났고요. 그러다 보니까 증거금 이 점 칠조 원이나 몰렸고 균등 배정 수량은 일 점 영이 개. 저 기릿은 당연히 한 개를 받았는데 기리분들 혹시나 두 개 받으신 분들 계시다면은 빨리 로또 사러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가총액은 천삼백억, 유통금액은 삼백억으로 상당히 낮은 편. 게다가 환매 청구권 삼 개월짜리도 있다는 거, 이거는 청약을 안 할 수가 없었죠. 다음입니다. 다음 주에 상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월화쉬고 수요일부터 증시가 열리지 않겠습니까? 목요일에 한 개, 금요일에 두 개가 상장을 합니다. 나우로보틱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이랑 아이엠에서 우리가 진행을 했고요. 경쟁률 천사백 대 일, 의무 확약 삼십사 퍼센트까지 늘어나 있고요. 그래서 증거금 삼 점 삼조나 몰렸습니다. 게다가 시가총액도 상당히 낮은 편이죠. 팔백오십억, 상장 당일 유통금액은 이백억도 채 안되다 보니까 경쟁률이 상당히 셌고, 그리고 아 살짝 운이 안 좋았네요. 대신증권 일 점 육 개를 주는데 저 기릿은 한 개를 받았습니다. 기리분들 전부 다 두 개 이상 받았길 바라고요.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입니다. 원일티엔아이라는 기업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에이치에서 진행을 하는 친구고요. 상장일은 오월 구일 금요일입니다. 의무 확약은 오십 퍼센트까지 늘어났고, 그러다 보니까 증거금 또 당연히 좋았겠죠. 이 점 육조나 몰렸습니다. 시가총액도 천백억인데 유통금액은 이백구십억밖에 안 돼서 상당히 인기가 좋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균등 배정 수량은 영 점 칠팔 개. 저 기릿은 당연히 청약을 해서 한 개를 받았습니다. 자, 이 친구도 정말 괜찮습니다. 다만 금요일에 동시상장이라는 것, 이 원일 티엔아이와 그리고 이 오가노이드 사이언스가 같은 날에 상장하거든요. 하지만 데이터가 전부 다 좋다 보니까 단독 상장이면 더 좋았겠지만 중복이라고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마지막으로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투자증권에서 진행을 했고요. 상장일은 오월 구일 금요일, 기관평가 당연히 좋았고 의무확약 삼십사 퍼센트까지 늘어났으며, 그리고 아까 봤으니까 환매 청구권 있다는 것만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랄게요. 다음입니다. 다음 주에 청약하는 기업, 야, 삼 일밖에 증시가 안 열리는데 세 개나 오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이뮨온시아, 바이오비쥬, 달바글로벌. 제가 봤을 때는 세 개 다 청약할 것 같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뮨온시아입니다. 한국투자증권에서 진행을 하고요. 공모가는 삼만 육천 원, 상단의 확정. 이뮨온시아 뭐하는 기업인가? 이뮨 하니까 딱 바이오 같은 느낌이 들죠. 유한양행 계열 바이오 기업이라고 하고요. 면역 항암제를 개발하는 기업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기업은 도대체 어떻게 돈을 법니까? 다른 바이오와 마찬가지겠죠. 신약 후보 물질을 만들어서 이를 기술 이전하면서 수익을 창출하는 전략을 사용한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결국 파이프라인이 중요하겠죠. 지금 어떤 게 있나 봤더니 요게 유명하더라고요. 피디엘 원, 그 다음에 씨디 사십칠, 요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고형암과 그 다음에 림프종, 여기에 작용되는 파이프라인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랄게요. 아, 그리고 참고로 뭐 다들 아시겠지만 그냥 이 용어만 보고 넘어가자면은 고형암이 뭐냐면은 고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단한 암. 우리가 아는 대부분의 암이 고형암이겠죠. 어느 한 곳에서 자리를 잡는 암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고형암은 그 자리만 잘 덜어내면은 암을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 반대입니다. 고형암의 반대는 혈액암인데요. 말 그대로 혈액암은 그냥 내 몸 전체를 돌아다니는 사실상 답이 없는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에는 백혈병, 림프종, 다발성, 골수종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된다고 하고, 이 이뮨온시아는 고형암, 그 다음에 림프종 요쪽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재무 현황은 어떤가? 이십팔 년에 완벽한 흑자 전환을 예상을 한다고 하는데요. 이 두 개 파이프라인이 성공적으로 이제 데이터 값을 뽑아냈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렇게 되기를 한번 바라보도록 하고, 그렇다면 기간평가는 어땠나? 기간평가가 좋았습니다. 바이오가 요즘 괜찮은 것 같아요. 공모가 상단에 확정이 되었고요. 기관 경쟁률은 팔백구십 대 일, 그 다음에 참여 건수는 이천이백 건, 의무 확약도 팔 퍼센트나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의 상장 당일 풀리는 물량은 이십구 퍼센트, 시가총액은 이천육백억으로 조금은 높은 편인 걸 확인할 수 있는데 데이터가 너무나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쉬운 한국투자증권이더라도 기름분들 수요일에 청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기릿은 이뮨온시아 청약하도록 할게요. 다음입니다. 바이오비쥬라는 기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증권에서 진행을 하고요. 공모가 구천백 원 상단에 확정이 되었습니다. 자, 이 기업은 뭐하는 기업인가? 또 바이오인가 봤더니 조금 결이 달라요. 미용, 의료 쪽 바이오입니다. 스킨부스터, 히알루론산 필러 등을 판매한다고 하고요. 미용에 관련된 건 전부 다 하는 기업입니다. 화장품만 파는 것도 아니고 의료기기만 파는 것도 아니고 의약품만 파는 것도 아니고 셋 모두 다 파는 기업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상장 자금으로는 이 공장 증설, 알앤디 및 신제품 개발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자, 기름분들이 아시다시피 미용에 대한 관심은 계속 늘어나고 실적이 뭐 무조건 성장하는 기업이다, 이러한 얘기가 많지 않겠습니까? 실제로 매출액과 영업이익, 그 다음에 영업이익률 등을 봐도 매출액은 연평균 오십 퍼센트 성장, 영업이익률은 백팔십 퍼센트 성장, 영업이익률도 이미 삼십 퍼센트를 돌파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청담글로벌, 요 기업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요. 이 청담글로벌을 가져온 이유가 뭐냐? 바로 이 바이오비주의 대주주가 청담글로벌이라고 하네요. 실적은 어떤가? 당연히 아까 봤다시피 좋습니다. 쭉쭉쭉 성장을 하고 있고요. 기관평가는 어땠나? 매우 좋았습니다. 대부분의 기관이 상단 이상을 써냈고요. 기관 경쟁률은 천백 대 일, 그 다음에 참여 건수는 무려 이천사백육십육 건, 거의 뭐 최대치에 가까운 모습입니다. 의무 확약은 십이 점 사팔이나 되고요. 시가총액은 천삼백억, 유통물량 예정치는 이십팔 퍼센트. 요거는 뭐 다른 거 다 안 해도 이거만큼 무조건 청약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신증권에서 진행하는 바이오비주 무조건 청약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입니다. 달바글로벌이라는 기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관사는 미래에셋증권, 공모밴드는 육만 육천삼백 원이 상단인데 아직까지 확정은 안 됐지만 뭐 상단이 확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달바글로벌 뭐하는 기업인가? 요 친구도 화장품입니다. 야, 화장품 노났네요. 프리미엄 비건 뷰티 브랜드 달바를 운영하는 기업이라고 하는데요. 자, 여성분들은 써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주력 제품이 바로 이 오른쪽에 있는 요거 화이트 트러플 퍼스트 스프레이 세럼 요거라고 하는데, 보통 우리가 뭔가를 팔 때 이거 승무원들이 많이 써 이런 얘기를 보지 않겠습니까? 실제로 승무원 미스트라고 불리면서 출시 이후 누적 판매량이 오천만 명을 돌파한 대표 제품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요게 그렇게 유명하다고 하고요. 저는 당연히 처음 봤고요. 그리고 네이버에 쳐봐도 이런 식으로 뭐 선크림이나 그런 것들을 열심히 팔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디서 그렇게 많이 팔립니까? 자, 이십일 년도만 하더라도 내수 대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십이 년도 수출이 막 쭉쭉쭉 성장하기 시작하더니 작년에 내수와 수출이 똑같아졌습니다. 대단하죠? 그렇다고 내수 성장이 멈춘 것도 아니고 내수도 성장하고 있으며 수출이 압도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게 이 회사의 미래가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실적은 어떤가? 당연히 크게 크게 성장합니다. 작년 매출이 벌써 삼천억을 돌파했고요. 저는 왜 저 화장품을 몰랐을까요? 영업이익도 육백억을 돌파했다는 소식. 자, 다만 아직까지 기관 경쟁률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데이터가 당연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만 시가총액이 좀 많이 큽니다. 팔천억이나 되죠. 그럼에도 공모가 상당히 높아서 한 오십 퍼센트만 오른다고 하더라도 예상 수익이 삼만 원이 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 수 있어서 요거는 좀 긍정적으로 저는 현재 보고 있습니다. 기관 데이터 결과가 목요일에 나오거든요. 목요일에 나오는 거 보고 기름분들이랑 같이 청약할지 말지 정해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달력입니다. 공모주는 지속적으로 몰려오는 편입니다. 삼 초 뒤에 담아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